예배 자리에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고대 이집트 사람들은 사람이 부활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따라서 사람들이 부활했을 때 돌아올, 그 영이 돌아왔을 때 함께 안주할 육신을 미라로 만들었던 겁니다. 근데 미라를 만드는 과정은 칠십 일 정도 걸렸습니다. 방부 처리를 하고 딱 하나의 장기를 빼고는 모든 장기를 다 드러냈습니다. 그 딱 하나의 장기가 심장입니다. 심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심장이 다시 뛰어야 사람이 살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곧 심장의 무게는 그 사람 전체의 무게와 같다고 여겼기 때문에 심장만 놔둔 겁니다. 라틴어로 크레도는 믿음 또는 신앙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크레도는 합성어예요. 크레라는 말과 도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심장을 오려주다라는 뜻입니다. 신앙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나의 전인을 드리는 겁니다. 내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 신앙을 표현할 때 크레도, 심장을 드리다. 곧 나의 전인을 심장으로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살펴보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다 아시는 하나님, 이렇게 우리를 살펴보시는 하나님을 예레미야 이십 장 십이 절은 심장을 보시는 하나님으로 표현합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십 절은 심장을 살피시며 라고 했습니다. 그 심장은 그 사람 전체입니다. 심장은 그 사람 전체이고 모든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심장, 가장 소중한 것이고 가장 내밀한 것임과 동시에 그 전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바울에게 심장이 있답니다. 그리스도의 심장이랍니다. 그의 심장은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심장 역시 바뀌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진 바울이 그 심장 속에 담고 있었던 교회가 있답니다. 그 교회의 이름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 빌립보 교회, 그의 심장에 담고 있었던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바울에게 심장을 이식하셨던 그분이 그보다 앞서 모든 인간을 다 그 심장 속에 담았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심장 속에 그를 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그의 전인을 다 십자가에서 쏟으셨습니다. 모든 것을 태우셨습니다. 모든 것을 다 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빌립보 교회에게 축복하고 있는 바울의 이 축복은 동시에 저와 여러분에게 향한 축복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 축복을 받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었습니다. 우리도 이 축복을 꼭 받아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어떤 축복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팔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라. 구 절입니다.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사랑이 풍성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축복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는 삶, 사랑이 없는 사람, 건조한 사람입니다. 메마른 인생입니다. 인생이 인생다우려고 하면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눈가가 촉촉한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여러분 언제 울어보셨나요? 예수님 앞에서 언제 눈물을 흘려보셨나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눈가가 촉촉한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눈가가 그리스도 앞에서 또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라고 했던 귀한 형제와 자매들 앞에서 촉촉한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러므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은사 가운데 가장 어려운 은사는 사랑입니다. 은사 중에 가장 큰 은사는 사랑입니다. 그리스도인 생활하면서 가장 어려운 건 뭡니까? 사랑하기 아닙니까? 누구를 사랑한다는 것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인사할 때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하는 것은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는 뜻 아닙니다. 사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 한번 합시다. 사랑합니다. 교회 가면 가장 부담스러운 인사가 이거죠. 사랑합니다. 저 사람이 나를 언제 봤다고 사랑한다고 그러지?
아, 교회 가면 목사님은 맨날 왜 사랑한다라고 할까? 나는 전혀 사랑이 없는데. 뭐라고요? 내가 당신을 사랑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교회 안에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사랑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랑이 점점 풍성해져 가요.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이 사랑이 점점 강력해져 가요. 얼마나 복된 인생입니까? 이 복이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무턱대고 사랑이 커져간대요. 그런 거 없습니다. 부모님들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여러분, 그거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집착하는 거예요. 자식들에게 집착하는 겁니다. 사랑을 하라면, 아니 사랑을 하려면, 사랑이 풍성해지려면 길이 있습니다. 어떤 길이죠? 지식과 총명이 있어야 합니다. 지식 가운데 사랑해야 합니다. 총명 가운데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이 지식, 그노시스는 날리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에피그노시스입니다. 에피라는 말은 무엇 무엇 위에라는 뜻이에요. 무엇 무엇 위에 있는 지식, 어디에 있는 지식일까요? 무엇 무엇을 초월해 있는 지식, 어느 지식일까요? 슈퍼 날리지입니다. 하늘에서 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 열린 자들에게 허락된 지식입니다. 이 지식 안에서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여러분 인생 살다 보면 답답한 일 진행을 봅니다. 뭔가 하나의 팁만 있다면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것 같은데 그게 없어서 답답해요. 일이 진행이 전혀 되지 않습니다. 막막한 계획 가운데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조금만 도와준다면, 누군가가 길을 조금만 가르쳐준다면 금방 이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져 갈 것 같은데 그 계획들이 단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하는 겁니다. 암담한 사람과의 관계도 있습니다. 도대체 풀려지지 않아요. 부부관계도 역시 마찬가지죠. 친구관계도 그렇습니다. 직장생활하는데 가장 어려운 건 뭡니까? 일하는 거 아니죠. 사람 관계입니다. 사람과 만나서 그와 관계하는 것이 가장 어렵습니다. 뭐 머리가 쪼개질 정도로 일을 시켜도 괜찮겠어요. 사람 관계만 좋다면. 그렇지 않나요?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사람 관계입니다. 암담한 사람 관계. 그런데 말이죠, 슈퍼 날리지, 소위 에피그노시스는 이걸 가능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흔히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 옆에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과 지금 내가 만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사람을 알아보질 못해요.
그 사람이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인지 모르는 겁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어떤 일이 있습니다. 아주 초라해요. 아주 작아요. 보잘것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일이 내 인생을 바꿀 만한 일입니다. 내 인생을 전격적으로 뒤집어 엎을 만한 일입니다. 몰라요. 이거 얼마나 답답할까요? 하나님께서 위에서 바라보시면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 야, 그거 아니야. 네 옆에 있는 사람, 그 사람 붙잡아야 돼. 네가 하고 있는 일, 그 일 붙잡아야 돼. 그런데요, 다 놓치고 있어요. 에피그노시스. 위로부터 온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답니다. 그 일들을 붙잡을 수 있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더욱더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그러므로 이 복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서 지금 빌립보 교회에 이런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은 우리도 동일하게 받아야 될 복입니다. 사랑 안에서, 지식으로 점점 지식 안에서 사랑이 커져가는 복인 겁니다. 또한 총명으로 사랑이 점점 커져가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총명, 통찰력입니다. 꿰뚫어보는 힘이죠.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간혹 어떤 사람들 만나면 상황 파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분위기 파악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에 총리가 외국 기자들하고 같이 기자회견을 하는데 거기서 농담을 했어요. 그래서 여론의 뭇매를 엄청 맞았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죠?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분위기 파악 안 된 거예요. 상황 파악이 안 된 겁니다. 그런데 상황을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 있어요. 분위기가 어떤 것인지를 정확하게 가늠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복된 겁니다. 너무나도 적절한 말로, 너무나도 적절한 행동으로, 너무나 적절한 대처로 그 상황과 그 모든 장면들을 이어나가는 그 사람이야말로 복된 인생 아니라고 누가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총명입니다. 분별력입니다. 꿰뚫어보는 힘입니다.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이 능력 가운데 우리의 사랑이 점점 커져간다. 이보다 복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이 자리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빌립보 교회에게 축복하고 있는 바울의 축복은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기를 바란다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날은 심판의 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긴 가는데 중요한 것은 어떤 상태로 가느냐가 진짜 중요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있는 말씀처럼 어떤 사람은 영벌의 부활로, 어떤 사람들은 영생의 부활로 가기 때문에 어떤 상태로 가는지 그것이 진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선한 것을 분별하여 라고 했습니다. 선한 것을 분별해 가면서 심판의 날까지 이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선한 것을 정확하게 분별하고 그 선한 삶을 끝까지 추적하는 거예요. 그것을 따라 사는 겁니다. 그 모양에 있는 겁니다. 이런 상태로 심판의 날까지 이르기를 바란다라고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시는 분들에게는 능력이 갑절이나 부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반드시 있어야 돼요. 소위 말해서 된장인지 거식인지 모르고 마구 찍어 먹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 더더군다나 요즘 우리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악이 참으로 많은 선의 모양으로 위장되고 포장되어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악들이 얼마나 많은 선으로 포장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선의를 가장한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모든 것은 길은 선의로 포장되어져 있다라는 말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순결하여 또는 진실하여 라고 했습니다. 순결과 진실을 지킬 수 있는 근력을 가지고, 이게 계속해서 성경에서는 반복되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장되어지고 권면되어지고 강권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한번 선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분별력을, 이 선함을 따라가는 능력을 지속 반복적으로 계속 이어가는 것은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앞에서는 심판의 날까지 선을 선으로 분별하고 악을 악으로 분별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선함과 또는 진실함을 따르는 힘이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우리 한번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선을, 진실을 따르고 선악을 분별하여서 순결을 지키는데 허물없이 주 앞에, 그렇게 해서 허물없이 주 앞에 서기를 원한다라고 했는데, 여러분, 허물없는 인생 어디 있나요? 허물 있는 없는 인생 없습니다. 누구든 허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어떤 말씀으로 우리가 풀어 해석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모든 이 허물들을 우리는 어디에서 벗을 수 있습니까? 천로역정의 크리스찬처럼 십자가 앞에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섭니다. 우리의 죄, 우리의 허물, 우리의 모든 악을 다 벗을 수 있는 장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압박 외에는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짐을 다 헐어버리고 깨끗하게 우리를 씻을 수 있는 힘과 능력과 권위는 예수 피 이외에는 없습니다. 그럼 이 말씀은 도대체 어떤 말씀일까요? 그렇죠. 심판의 날까지 그리스도와 친숙한 관계를 맺어가는 너희가 되기를 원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리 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와의 친숙한 관계를 맺어감으로 말미암아 선이 무엇인지 거짓이 무엇인지 선악을 분별, 분명하게 분별하고 진실을 끝까지 쫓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순결을 지켜 십자가 앞에 그 심판의 날까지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 이 복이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요즘은 참 믿음 지키기가 힘든 세상입니다. 그렇죠. 믿음 지키기가 쉽지 않아요. 사회학에 의하면 소득이 삼천 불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기 시작한답니다. 왜 그럴까요? 삼천 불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는 예측 가능한 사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예측이 가능해요. 오늘 안전이 내일도 올 것이라는 것을 안전하게 믿는 겁니다. 충분히 예측 가능해요. 그러니까 안정이 주어지고 예측이 가능하니까 하나님이 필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해야 될 건 뭘까요? 예측 가능한 사회를 불, 예측 불가능한 사회로 만드는 겁니다. 여기저기서 테러를 일으키고 폭력을 일삼고 그래야 되나요? 아니죠. 그렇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예측 가능하다. 확률적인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확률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확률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확실한 분이시고요. 예수님은 확정된 분입니다. 백 퍼센트라고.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이 주는 예측 가능성에 우리의 영을 빼앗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예측 가능해, 이 정도면 안정권이야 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불안정한 것은 살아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다면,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붙잡힌다면 우리에게는 확정적인 것입니다. 확실한 것입니다. 백 퍼센트의 안전함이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하고 늘 이야기했던 이야기가 있다고 했죠. 직장 생활하는 것만큼만 예수님을 섬기면, 직장 생활하는 것만큼만 예수님 앞에서 긴장하면 그 믿음은 너무너무너무 뛰어난 에이 투 플러스라고. 어떠세요? 됩니까? 잘 안 되시죠? 이게 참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절충선을 마련해 봤어요. 직장 생활하는 것에 칠십 퍼센트만 하십시오. 직장 생활하는 거에 칠십 퍼센트만 긴장하십시오. 그래도 요즘은 괜찮은 믿음인 것 같아요. 그 정도만 해도 먹힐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하기 또는 믿음을 지키기가 상당히 어려운 시절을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 어려운 시절에 맺는 열매여야 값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이 선악을 분명하게 분별하고 진실하여 이 순결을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어갈 수 있는 예수님과 친밀하고 친숙한 관계 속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이기를 거듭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복합니다. 세 번째 축복입니다. 세 번째 축복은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영광과 찬송, 자랑거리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자랑거리입니다. 하나님이 만약에 이력서를 쓴다면 그 이력서에 저와 여러분의 이름이 기록되었으면 좋겠다는 뜻입니다. 대한민국 세종시 방주교회 누구누구, 얘는 나의 아들, 얘는 나의 딸, 이렇게 예수님께서 또는 하나님께서 그 이력서에 꽉 찍어놨으면 좋겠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 그렇게 살았습니까? 욥입니다. 누가 그렇게 살았나요? 다윗이지요. 누가요? 사무엘이죠. 누가요? 세례자 요한입니다. 누가 살았나요? 모세가 살았습니다. 누가 살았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의 이력서 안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이름도 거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복을 빌립보 교회에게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어떨 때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서.
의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의의 열매는 하나님의 법을 따를 때 맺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법입니다. 이 법과 이 말씀을 따를 때 우리의 삶은 의의 열매가 차곡차곡 쌓여지고 점점점 풍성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속지 말아야 될 것, 이렇게 살아가는 삶은 세상에서 십자가가 조롱거리 되듯이 간혹 조롱받을 수도 있습니다. 에이, 뭐 겨우 저거야. 에이, 뭐 저거 저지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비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엔 아닌 거죠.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려고 선택한 스스로의 작아짐입니다. 세상 가운데서. 이것이 의의 열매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크게 보이려고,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서 풍성하게 보이려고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버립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아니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지금 빌립보 교회에게 이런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축복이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바란다. 하나님의 이력서에 너희의 이름이 기록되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 자랑하실 때에 콕 찍어서 세종시 방주교회 누구누구 집사 받니? 누구누구 권사 받니? 누구누구 성도 받니? 이렇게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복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왜 이런 복을 받아야 되는 줄 아세요? 왜 우리가 이런 복에 함께 있어야 되는 줄 아세요? 저는 어떤 목사님의 이야기가 잊혀지지 않습니다. 늘 그분의 이야기가 귀에 맴돌아요. 그분이 말씀하셨습니다. 고등학교 때라고. 수학 시간인데 한 친구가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이 문제 좀 풀어주세요. 그래서 선생님이 어, 가지고 나와봐. 그리고 문제를 친구에게 받고 칠판에 그 문제를 쓰고 선생님이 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답이 안 나와요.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당황하시더니 아, 이거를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자 라고 하시면서 열심히 또 그 방법을 대입해서 공식으로 풀었습니다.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답이 나오지 않아요.
선생님이 너무너무 당황스러워 하시더라는 거예요. 학생들도 동시에 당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를 자세히 살펴보던 선생님이 뭐라고요? 야, 이거 문제가 잘못된 거구나. 그리고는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그런데 그와 동시에 수업 종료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인생 살 수 있거든요. 우리가 잘못된 문제 붙잡고 그거 풀려고, 문제 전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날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당당하게 세울 수 있는 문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거 붙잡고 풀겠다고 안간힘을 쓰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나중에 그거 다 못 풀었어요. 종소리가 울립니다. 수업 종소리. 이제 끝났어. 이제 그만해. 이제 끝났어. 이제 그만해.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 보고 있죠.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고 했습니까? 민족들이 애곡할 거라고 했습니다. 민족들이 슬퍼하며 통곡할 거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예수님이 오시는 건 너무 좋은 것인데. 바로 그런 삶입니다. 문제, 잘못된 문제 붙잡고 앉아서 그것이 문제인 양 그냥 씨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심판의 날에 나를 높여줄 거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몸부림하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을 모른다면 인생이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이 문제를 푸는 거라고 몸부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는 종소리가 울려요. 이제 그만해라. 여러분, 우리는 복을 받아야 됩니다. 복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위에서 오는 지식과 총명으로 사랑이 점점 풍성해지는 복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하늘의 지식입니다. 우리는 선한 것을 분별하며 따르는, 그래서 순결함과 진실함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에 설 수 있는 복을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의의 열매가 풍성하여 하나님의 이력서에 기록되어지는 영광, 그 영광스러움을 저와 여러분은 반드시 그 복으로 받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복 챙깁시다. 이 복 받읍시다. 오늘 그냥 십일월 육일 날 드리는 예배의 한순간으로 끝내지 마십시다. 가슴에 새기시고 이 복 받음으로 하나님 안에서 정말 복된 인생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